재밌다. 이게 색이 이제 남은 필라멘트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안 뜨거워?
뜨거워요.
아, 뜨거워? 아, 그럼 잘 떼져, 나중에? 어, 아, 나올 때만 뜨겁구나.
네, 굳어요.
어,
아, 반투명 별로네. 아, 별로다. 검정색으로 해야겠나?
이거랑 이거랑 똑같음?
검정색 뜯어져?
아, 그냥 흰색으로 할게요. 네, 흰색으로.
철이네.
이거 알아서 할게요. 가만. 가 있어, 주윤아.
알겠어. 카메라맨이나 해야겠다.
오케이, 흰색으로 나온다. 칼날.
아, 그걸 먼저 그려갖고 붙이는 거야?
응.
모기 소리 같다.
모터 돌아가는 소리.
어,
모기. 모기 레전드다.
나도 솔직히 하면서 모기 소리 난다고 생각하고 있어.
오빠 이번 거는 3D야?
응?
내 거 보여줄까, 내 거?
어, 모기.
아빠한테 한번 내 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소리가
이건 엄청난 차이야.
아, 그래?
소리가 지금 짜증나. 모기.
그러니까.
소리가.
나랑 비슷하게 약간 이렇게 2D 형식으로 만들 것 같았는데.
2D겠지, 2D.
그래, 2D. 그것처럼 만들 것 같았는데 3D로 만들더라고요.
오,
애초에 이거 3D 펜인데.
그래, 맞아. 자세히 보여주고 싶은데.
다시 보여줘봐.
이게 말이 돼?
이거 이대로 하면 얇고 빈틈도 있으니까 한 겹 더 해줄게요.
음, 음.
그리고 3D 형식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아, 저 손잡이도 두 겹으로 한 거야, 형이?
세 겹.
아, 그럼 이 칼날도 그 위쪽은 세 겹으로 해야 되겠다. 조금,
아래쪽이 더 두꺼워야 하니까 아래쪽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좀 만들어요.
어,
사포로 이제 문질러줘요.
아, 사포로 문질러야 돼, 또?
매끈매끈하게.
문질러 필요는 없는데
응.
사포가 싶었네.
아래쪽을 이제 얇게 해가지고 필라멘트 이게 끈적끈적하고 잘 달라붙잖아요.
음,
싹 발라가지고 이렇게 탁 붙이고 붙일 거예요.
어, 그래?
자, 붙입니다.
음, 이렇게 떼죠? 오,
이러면은 근데 이래도 얇거든요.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래쪽에다가 이쪽에다가
어, 그래. 그쪽에다가, 어, 그래. 오,
뜨끈뜨끈. 아, 그래.
됐어?
칼.
이제 그거 어찌 붙여? 붙이는 거 한번 찍어볼까? 어디 보자, 칼, 어디? 오, 나,
이제 이걸 사포로 갈아야 하는데 지금 갈지 말고 지금 이게 굳었을 때.
응, 응, 음. 붙이고 나서 갈아도 되잖아.
아, 이거 그러면 불편하잖아.
아, 그래?
갈고 바닥도 이제 매끈매끈하게 해서 더 잘 붙게.
아, 이거야? 오, 그럼 이렇게 합쳐지는 거야? 이렇게?
네.
근데, 아, 이렇게?
네. 네. 여기 딱 이렇게.
X고.
그럼 한번 지금 그냥 갈아보시죠. 주연
아까 거랑 비교하면은 완전 확실히 달라졌어.
오, 돼?
살짝씩
저쪽에다 분노의 사포질이라고.
보니까 아직 근데 다 안 굳어가지고
다 굳은 다음에 해.
이게 휜다.
어, 그럼 굳은 다음에 딱 맞고. 어,
아빠, 이거 해놓고 분노의 사포질
음.
얘라고 저쪽에다가 띄워놔요.
아, 그렇게 그냥 가면 되는 거야?
네, 이렇게 갈려.
보여줘봐.
아직 이거 아직
이게 몇 시간 한 거야?
꽤 많이 가.
됐어?
네, 된 것 같아요. 이제 도색을 하면 돼요.
잠깐만 있어봐, 아빠가. 무슨 색깔로 할 거야?
사포가 묻었나 보네.
은색, 은색.
은색?
예.
은색.
우리 집에 무슨 색이?
은색이, 은색 없는데? 잠깐 한번 보자, 잠깐만.
예.
하얀색은 있지. 과연? 오, 된다.
근데 확실히
바닥에다 놓고 꾹꾹 눌러.
마카 냄새.
보통은 스프레이로 칠하는데
우리만 특별히 마카로 하는 거지.
집에 스프레이가 없어.
집에 스프레이. 아빠, 지난번에 멸리를 만들 땐 스프레이 있었잖아요.
응, 음. 놔봐, 놔봐.
어디다 놔뒀어요?
우와.
아빠, 멸리를 만들 때 썼던 그 스프레이는 어디다
응?
아, 묻었어.
뒀어요? 닦으면 돼.
아,
응. 이거 말랐나? 말랐다.
어, 냄새.
난 이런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어이,
사실
기름 냄새랑 마카 냄새.
나도.
보자. 아, 보여줘.
사실 나도. 사실 나도 좋아해.
오, 어, 진짜 칼날 같은데? 어?
네.
만져봐도 돼?
어,
이제 완전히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려봐.
알았어.
안 묻는데?
응.
진작에 말한 거 아니야? 응.
응?
자, 마를 동안 이제 온도를 오르고 있어.
몇 도까지 올려야 돼?
195도.
95도?
95.
오, 근데, 와, 진짜 칼이 <laughs> 주윤이가 열심히 갈았는데 그래도 진짜 그래도 잘 갈았다, 주윤이 거.
이건 커가지고 잘 안 갈려.
와, 하와.
<laughs>
네.
오, 진짜 칼날이.
지금 195도가 딱 맞춰졌으니까.
오, 맞춰졌어?
네.
이거 한번 대봐도 돼?
이걸 이제 녹일게요.
오.
오.
대볼게요. 우와.
이게 이렇게 돼야 된, 이게 꺾인 부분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붙이는 거지. 오, 하얀색이다.
이게 전에 하얀색에서 가지고 일단은 대충.
오케이.
아이고.
괜찮아? 오.
자, 아, 뜨거워.
뜨거?
이게
이거 만지는 거 재밌어.
얼른 뻐개 탁탁 탁.
오케이, 가자. 오.
이거 펜 괜찮나?
오. 오.
잠깐만, 이거 좀 도와줄게.
오.
딴 따라다. 아유, 내 펜. 자,
와. 살짝 기울어진 게 좀 아쉽긴 한데.
오. 기울어졌어? 일부러 기울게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게 저는 오늘 처음이다 보니까.
네, 잠깐만.
처음인데 잘 만들었어.
잠깐만.
응?
나 조용히 비켜. 오, 한번 돌려볼까? 오,
뒷면까지 완벽.
나 이거 한번 봐봐. 오.
이렇게 나의 첫 작품 완성.
자, 자.
첫 작품은 이거지.
아, 맞다. 그거 고쳐야 하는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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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것이 첫 작품. 아빠, 이것이 첫 작품.
잠깐만.
응. 완성했다.
오, 진짜. 오, 겁나 단단하다.
그렇죠?
오. 자, 조용히. 가, 응.
땅땅땅.
주인아, 잡아봐, 이제. 아, 주인아, 봐봐. 잡아봐.
아이고, 힘들다.
아니, 내려야지. 참나. 그래.
싱! KO.
와, 잘 만들었는데?
오, 근데 왜 이거는 안 갈았음?
아니, 그거 손잡이 그거 느낌이 딱 이거 괜찮은데. 오.
잘했죠?
오, 잘 만들었는데?
나도 하나 뭐 만들고 싶어.
주윤이 고양이 한번 만들어.
고양이요?
어, 또 봐봐.
내 캐릭터를 만들라는 소린가? 내 캐릭터 만들어야지.
그래. 응, 자, 잠깐 있어, 이제. 응. 자, 좀, 딱 손.
아, 이쪽.
보세요.
응?